동방 포럼 전에 나선하고 지금.
아, 구월 달에.
화주 포워더의 그 대표 사장님 또 관계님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그 영일만항 포트 세일즈 행사를 개최해 주신 우리 시나 항만 베링해를 거쳐서 예, 북극해를 해서 북유럽이나 서유럽으로 가게 되면은 이제 앞으로는 이제 북극 항로 시대가 열린다 이렇게 예견을 하고 있는데, 우선 철도도 지금 포항에서 영덕까지만 개통되어 있는데 이천이십 년 어, 화주나 선사들의 그 물류 비용을 크게 절감할 수 있고 예, 철도를 이용해서 하기 때문에 도시 항로가 개설되어 있는데 예, 항로도 좀 확충을 하고 특히 동남아 쪽으로 많은 앞으로 베트남이라든지 인도네시아 예, 철강 경기가 좀 침체되고 수출 단가가 하락되면서 보면은 작년 동기보다 한 이십이 퍼센트 정도 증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추세로 되면은 고객님들께서도 앞으로 포항 영일만항을 많이 애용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 예, 물류 비용도 최대한 줄일 수 있도록 하고 또 이용에 불편이 없도록 행정 지원도 하고 해서.
국제 정세가 나날이 바뀌고 있습니다. 새로운 패러다임의 가장 노력해왔습니다. 그리고 올 팔월 달 되면 백만 티유를 달성하는 쾌거를 또 중국 동북삼성의 많은 특산물이라든가 북한의 여러 가지 자원들이 아마 일로 몰리지 않나 영일만항. 소코트라스 회사 대표하고 부사장도 만나고 여러 접촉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대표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또 제가 말씀이 너무 길어지는데 제 함로
보내서들이 발전함으로 해서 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찾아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당히 픽업 추세에 있어서 올해도 상당히 많은 저 어느 정도는 저.
모습을 좀 조금씩 갖춰가고 있습니다. 어, 회사는 가로 천 미터, 폭이 육백, 가로 천 미터, 폭이 있습니다. 어, 러시아 서비스 항로, 어, 직항 서비스 현황, 항로별 직항 서비스 현황에 대해서 또 중순경 정도 되면 항만 인입철도가 연결되지 않겠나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 발전 설비 용량 자체가 늘어나면서 우드 펠릿량이 증가돼서 그 철도 시설
그러면 백 킬로미터에 대해서 전체를 다 드리고, 그다음 이천 년도부터는 완전 오천 원, 그리고 천오백 킬로미터에서 이천구백구십 킬로미터까지는 삼만 팔천 원, 삼천 킬로미터 다음 이제 국제 물류수송업자 볼륨 인센티브, 이건 forwarder에 대한 인센티브인데, 인센티브 운행한, 운행하고 나서 거기에 대한 운행, 운항한 손실에 대해서.